네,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일 브리핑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포인트는 네 가지가 있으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. 삼십삼에서 삼십육 케이 박스권 횡보를 하면서 사람들을 지치게 만들 수도 있으나 후에 바-, 봤을 때는 좋은 매물대 작업입니다. 결국엔 이런 매물대 작업을 하는 게 좋은 작업이기 때문에 좀 지치시더라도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. 그러나 박스권 횡보가 아닌 숏 하락으로 한 파동 더 나올 경우엔 다음 지지는 이십구 점 삼에서 오 케이가 되겠습니다. 저는 이 구간에서 롱을 무조건적으로 한 번 더 받을 예정입니다. 어, 그때 가서 손절가랑 이런 것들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만약에, 어, 뭐 이십구 케이까지 빠질 위기가 있다면 그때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거고, 지금은 그 구간이 오면 다시 한번 롱 잡을 거다라는 것만 알아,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삼. 인지하고 있어야 할 점. 비트코인만의 조정이 아니고 세계 증시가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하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지금 자리에서 삼십오 점 오 케이 이탈 시 삼십오 점 오 케이입니다. 삼십오 점 오 케이 이탈 시 손절 아니면 리스크 관리가 무조건적으로 필요합니다. 진짜 자기는 손절을 못하겠다 하시면 반 정도는 무조건 터셔야 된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삼십오 점 오 케이 시간봉 이탈 시에 다시 삼십이, 삼십삼 케이까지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사. 초단기적으로는 어, 지금 자리에서 사-, 삼십칠 점 오 케이를 뚫어줘야 사십 점 삼 케이를 도전 가능합니다. 삼십칠 점 오 케이를 두 번 막혔습니다. 여기를 뚫어줘야 사십 점 삼 케이를 도전 가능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, 마지막으로 진짜 길게 나온 이 하락 추세가, 어, 지금 사십 점 삼 케이에서 삼십구 점 오 케이 정도까지인데, 그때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다시 올라가더라도, 다시 올라가더라도 여기서 삐쭉해서 여기 페이크를 준 다음에 내려올 수 있습니다. 이, 이 자리가 오면 특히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자리는, 어, 사실상 그렇게 어려운 자리가 아닙니다. 왜냐면 삼십오 점 오 케이 이탈하면 손절 나가면 되고, 여기서 여기 부-, 만약에 위로 올라간다면 여기를 뚫어주는지 한번 확인하고, 삼십칠 점 오 케이에서 칠 케이를 뚫어주는지 확인하고, 그 다음에 뚫어주면 여기를 뚫어주는지 확인하고, 그 다음에 이 페이크를 조심하고, 이 세 개, 세 가지만 조심하시면 그렇게 어려운 자리는 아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어제 지지 저항을 자리 확인 못하신 분들 확인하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삼십칠 점 구, 사십 점 삼, 사십일 점 이, 사십삼 점 사, 사십오 점 오, 사십칠 점 구, 오십일. 아래 지지로는 삼십삼 점 삼, 이십구 점 오, 이십칠, 이십 케이가 되겠습니다. 단위는 K입니다. 그러면 매매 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.